우리 심상정 후보부터 또 7분 시작하시죠.
네, 우리 윤석열 후보님, 안희정 씨에 대한 미투 기억하시죠?
네. 네.
네, 안희정 씨는 지금 권력형 성폭력이 이제 유죄로 확정돼서 지금 3년 6개월형을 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얼마 전에 폭로된 녹취록에서 부인 김건희 씨가 나랑 우리 아저씨는 안희정 편이다, 간간이 아니다 이러면서 성폭력 가해자를 두둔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성폭력으로 고통받고 있는 여성을 대신해서 제가 묻습니다. 윤 후보님은 정말로 성범죄자 안희정 씨 편입니까?
모르겠습니다. 제 처가 뭐 저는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무슨 대화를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뭐 안희정 씨나 또 오거돈 씨나 박원순 씨나 다 권력을 이용한 그런 성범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적 통화 공개 여부로 피하지 마시고요. 네. 네, 그러시다면은 이 이제 녹취록 공개로 2차 가해 등 이렇게 여러 고통을 받고 있는 피해자 김지은 씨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정확하게 사과하실 용의가 있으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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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 수차 그것뿐만이 아니라 네.
아니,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김지은 씨한테 정확하게 사과하실 용의가 있으세요?
네. <laughs> 이거 사과하겠습니다.
네, 해보시죠.
제가. 네.
네.
그렇게 저 마음의 상처를 받으셨다면 제가 그런 말을 한 건 아니지만 하여튼 뭐 그런 거로 인해서 상처를 받으신 분에 대해서는 뭐 김지은 씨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에게 하여튼 공인의 아내도 공적인 위치에 있으니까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사과하신 것이 진심이라면은 청년들 성별 갈라치기 하는 이런 정치에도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재명 후보님,
갈라치기는 뭐 민주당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제가 같은 질문 좀 드리겠는데 최근에 김지은 씨 글을 봤어요, 제가.
네.
그랬는데 성폭력 가해자를 돕거나 2차 가해를 한 사람들이 청와대나 정부에서 영전돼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요?
예, 그리고 이재명 후보님 선대본에서도 일을 하고 있다. 그게 사실이라면 후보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그런데 구체적으로 누구를 왜 그렇게 말씀하신지는 전혀 이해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저는 당연히 그러니까 이것도 폭력도 예를 들면 물리적 폭력, 뭐 권력에 의한 폭력, 금력에 의한 폭력이 있는데 어쨌든 권력 관계를 이용한 성폭력이라면 당연히 책임져야 되고요. 비호하면 안 되고 책임 물어야 되고 당연히 주요 공직이 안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이제 갑자기 누구를 네네
그러니까 일단 뭐 지금 뭐 답변을 달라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서 그 결과를 알리고 상응한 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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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되죠. 네. 나중에 좀 알려주십시오.
성폭력 피해자들은 그 단절과 2차 가해 속에서 정말 고통스럽게 살고 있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100가지 그 성폭력 대안보다도 정치 지도자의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지금 미투가 몇 년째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사회도 한 단계 이제 그 상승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동의합니다.
예, 예.
네.
우리 이재명 후보께 이어서 질문 드리겠는데요.
네.
지금 유동규, 김만배 씨가 지금 재판 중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두 사람의 배임 혐의가 유죄라고 보세요?
네.
무죄라고 보세요?
일단 검찰이 기소했으니까 뭐 혐의가 있겠죠. 혐의가 있겠지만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그 유동규와 이 김만배 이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한 녹음에 2층 이재명 알면 큰일 난다. 절대 비밀로 해라. 이런 녹음도 있고요.
아니, 그건 이제 제가 조금 이따 여쭤보고요.
또 네, 그런 점 가지고 그냥 연결시키려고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배임 혐의가 유죄라고 보시는 건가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구체적인 내 세부 사항을 모르니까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네.
뭐냐면은 당시에는 초과 수익 조항을 넣지 않고 공사이익을 확정한 게 최선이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말씀을 여러 차례 하셨어요.
네.
그렇다면은 지금 김만배 씨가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시장 지침이라서 우리 배임 아니다. 그 얘기하고 맥락이 같은 거 아닌가요?
정확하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거 청문회 때 다 잠깐만요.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재판 중이니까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제가 저한테 발언할 시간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이것도 저의 첫째는 이거 국정감사에서 수없이 얘기된 똑같은 얘기가 다시 반복된다는 사실이 매우 안타깝다.
말씀하세요.
두 번째는 제가 국민 여러분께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누가 방해를 했더라도 공직자로서 다른 단체장들이 하지 않는 일을 저는 했습니다. 해서 그래도 다른 데는 공흥지구 뭐 이런 데 그냥 허가해줘서 이익 다 부셨잖아요. 부산 LCT 1조 원 다 업자가 가졌는데 그래도 저는 이걸 확보하려고 정말 발버둥을 쳤고 우리 시민들한테 이익을 돌려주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경험상으로 이익을 비율로 정하면 비용을 부풀리거나 장난을 치는 사례가 워낙 많아서 무조건 6천억 정도의 이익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최대로 확보하려고 해서 처음에 4,400억을 즉 70%를 확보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추가로 1,100억을 부담시켜서
저기 후보님, 제가 계속 여쭤볼 거니까요. 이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걸 제가 묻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원래 그렇게 말씀하신 바에 따르면은 사실은 이제 김만배 씨가 이제 앞으로 가져갈 돈까지 포함해서 1조 원 이상 가져가는 게 정당한 거고 유동규, 김만배 씨는 지금 억울하게 감옥 가 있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묻는 것은 뭐냐, 그 정영학 회계사가 화천대유에게 유리한 것을 성남공사에 지침으로 관철시켰다 이렇게 이제 자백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김만배, 유동규 씨가 뇌물수수 관계고 그렇다면은 후보님이 그동안에 주장하셨던 거, 주장이 뭐 여전히 유효한지 제가 그걸 묻는 겁니다.
네. 네.
명백한 진실은 다른 단체장들은 그냥 허가해줘서 100% 개발이익 민간이 다 가지게 한 게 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래 관행이었는데 이재명이 처음으로 공공개발을 해서 개발이익을 시민에게 돌려주려고 했고 그걸 국민의힘에서 그렇게 막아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최대로 잠깐 저 말씀드릴 기회를 좀 주세요.
그러니까 저 후보님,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 끝났습니다.
아니 30초 보장하기로.
아니, 시간이 지금 다 끝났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겁니다.
이게 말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환수하려고 최대로
잠깐만요.
아니,
노력했다.
주도권은 심상정 후보에게 있습니다.
제가 주도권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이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네.
이재명 후보가 투기 세력과 결탁한 공범이냐 아니면 활용당한 무능이냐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딜레마를 이재명 후보께서 분명하게 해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곧 바로 이어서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이니까.
그걸 제가 주문 드리는 거예요.